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왜 쇼킹부동산은 내년부터 내 집 마련을 권할까요? 오늘은 저희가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2024년 초까지 권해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쇼킹부동산에서 영상 제작을 약속했던 목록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11.10 종합부동산 대책 후속 영향 저희가 아직 영상을 제작 못해드렸고요. 깡통전세 세입자 대처 방법도 아직 영상을 제작 못해드렸습니다. 또한 2023년부터 왜 2024년 초까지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지 후속 영상 제작을 못해드렸고요. 3기 신도시 공급 과잉과 내 집 마련 시기에 대한 영상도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묶어서 2023년부터 2024년 초까지 왜 다른 전문가보다 짧게 내 집 마련 시기를 권해드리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까지 부동산 시장의 최대 화두는요, 집값은 폭락 안 한다와 집값은 거품이기 때문에 폭락한다의 주장의 싸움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완전한 하락세에 접어들면서 대세 상승 주장은 이제 없어졌죠. 이제는 의견이 또 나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하락할까에 대한 부분이죠. 쇼킹부동산 구독자분들께서도요, 원하는 하락 기준이 다르실 겁니다. 어떤 분은 고점 대비 40% 빠져야 된다. 아니다. 2017년 가격까지 빠져야 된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 가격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냐? 그것도 부족하다. 2013년 대세 부동산 하락기 가격은 가야 된다. 아니다. 대한민국 인구 감소세 봐라. 일본식 대폭락이 불가피하다. 다들 생각은 다르시죠. 근데 쇼킹부동산 전망은요, 고점 대비 40% 하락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최대 40% 하락을 기대할까요? 일단 10년 전 대세 하락기에 고점 대비 평균 하락폭이 30에서 40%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계속 나왔던 경고가 과거에 은마아파트나 압구정 현대아파트 40% 폭락한 경우 있어. 조심해야 돼. 이런 경고가 많이 있었죠. 지금도 많은 전문가들이 과거 사례를 보면서 고점 대비 40% 하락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쇼킹부동산도 작년에 이런 하락 가능성을 대비해서 고점 대비 30-40% 하락할 가능성, 그럼 그만큼 분양가를 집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책정된 분양가 상한제 주택을 청약 추천드렸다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마이너스 40%도 부족하다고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봐봐, 집값은 2배 올랐는데 고작 40% 떨어지는 거면 그게 하락이니? 근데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5억 원 아파트가 10억이 됐다가 40% 하락하면 6억 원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하락세냐면요. 갭 투자자가 있어요. 이 상황에서 갭 투자한 사람은요, 투자금을 모두 잃는 수준이 됩니다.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내가 투자한 자금 6억 원의 전세보증금 끼고 4억 원 투자했다면 4억 원 다 날라간 거예요. 그만큼 엄청난 하락폭이라는 거죠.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6억 원까지 떨어진 아파트가 다시 10억 원까지 올라가려면요, 얼마나 올라야 되겠습니까? 70% 가까이 급등해야 됩니다. 물론 더 하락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2001년에 은마아파트 31평 가격이 3억 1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2006년에 은마아파트 가격이 11억 5천만 원까지 올라갔죠. 하지만 2012년에 은마아파트 바닥은 7억 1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선호 높은 주요 지역 아파트가 부동산 급등 이전 수준으로 가기는 사실상 어렵다는 부분이죠. 왜냐면은 늘어난 유동성과 소득 증가에 따른 구매력을 감안하는 실질 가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쇼킹부동산이 몇 년도 가격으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는 겁니다. 만약 원하는 단지가 내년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35% 전후면요, 내 집 마련으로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제 생각입니다. 구입 시점에 협상을 통해 추가로 가격을 절충하여서 매수를 추천드려요. 기왕 사시는 거 최대한 싸게 사셔야 되죠. 단 주의사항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택 구입 지역이 3기 신도시보다 멀지 않다는 원칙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돈이 부족해서 3기 신도시보다 먼 외곽 지역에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차라리 3기 신도시를 청약받으라고 말씀드렸죠. 자, 하락을 주장하는 분들 사이에서 또 의견 차이는 바로 하락 기간입니다. 앞으로 3년간 떨어진다, 5년간 떨어진다, 7년간 떨어진다, 영원히 하락한다는 주장까지 다양하게 있죠. 그런데 쇼킹부동산 내 집 마련 추천 시기는 굉장히 짧습니다. 내년부터 2024년 초입니다. 이 시기를 추천드리는 이유 간단합니다. 자, 지금 집값 하락 왜 일어나죠? 하락도 아니죠. 급락 상황이죠. 진짜 8월 이후부터 주택가격 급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급락 맞아요. 자, 근본 원인 간단합니다. 기준금리 0.5%대에서 형성된 고액 전세의 만기가 다가왔기 때문이에요. 2020년 8월부터 전세값이 급등했잖아요. 왜? 0.5%란 초저금리 상황에서 코로나19 팬데믹 유동성 부족 상황이 없어지자마자 바로 전세값부터 튀어 올랐다는 겁니다. 근데 이때 계약을 체결한 것들이 기준금리 3.0%대 만기가 다가오다 보니까 역전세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지금 강남 지역 같은 고가 전세는요, 거의 고점 대비 반토막 수준까지 떨어진 데가 꽤 있더라고요. 이런 역전세라는 상황, 갭 투자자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전 계약 대비 2억까지는 집주인들이 어떻게 버틸 수가 있는데 지금은 2억을 넘어서 3억, 4억, 5억 이렇게 하락하는 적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급매로 던지고 그것이 가격에 반영되고 있다는 거죠.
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급등했던 전세 가격은요, 2021년 4분기부터 금리 인상으로 조금씩 하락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현재는 역사적으로 전세값이 비쌌던 시기에 만기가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비쌌던 전세값의 만기가 언제까지 다가온다? 2024년 1분기까지 이어진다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2024년 1분기에 높은 수준의 금리가 유지된다면 이때까지 집값 하락이 지속될 텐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2024년 1분기에 갑자기 저금리로 갈 것 같지는 않거든요. 미래의 수준의 예상을 할 수는 없지만 아마 2022년 1분기보단 높은 수준의 금리가 되면서 역전세난을 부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이 여쭤보신 것이 있습니다. 전세계약 만기가 2024년 9월입니다. 쇼킹부동산이 사라는 기간보다 늦네요. 그때 집 사면 늦을까요? 쉽게 계산하면 간단합니다. 자, 2022년 9월에 기준금리가 2.5%였습니다. 그때 전세의 가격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의 만기가 2024년 9월이잖아요. 그때 기준금리가 어떨까요? 물론 2024년 9월에 기준금리를 알 방법은 없지만 지금보다는 매도 압력이 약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그 전에 전세계약 체결됐을 때 기준금리가 2.5%였기 때문에 2024년 9월에 이거보다 금리가 낮을 가능성도 있고 높을 가능성도 있지만 높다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이죠. 또한 매년 1분기는 굉장히 민감한 시기입니다. 저는 아직 역전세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현재 만기되는 전세계약은요, 임대인이 그냥 역월세를 제시하거나 자기가 자금을 최대한 끌어와서 이제 세입자한테 도와달라 그러고 어느 정도 모두를 보상할 수는 없겠지만 일부 보증금을 토해내면서 계약을 연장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1분기 때 만기되는 세입자는 달라요. 연장 없이 계약 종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일단은 가장 큰 이유는 신규 입주 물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분양받은 사람들, 조합원 입주권 갖고 있는 사람들 직접 내 집에 들어가는 시기가 1분기에 몰려 있고요. 교육 이동 수요도 이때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세입자가 나가버리면 그때부터 역전세난 충격을 임대인들이 온몸으로 견디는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급매가 늘어나요. 특히 1분기에는요, 나가는 세입자에 맞춰서 집을 팔려는 갭 투자자도 늘어나기 때문에 급매가 많이 늘어나는 시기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근거를 종합하여서 2023년부터 2024년 초 전월세 만기되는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 적기로 판단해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해보세요. 헬로시티 역전세난, 반포지역 역전세난, 잠실지역 역전세난, 금리가 높을 때 입주 물량 증가는 언제나 위기였고 다른 말로 기회였다는 겁니다. 역전세난 이슈 여러분들이 생각처럼 오래 지속되는 부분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수요자 입장에서 한 가지 걱정하시는 것이 더 있습니다. 이미 70만 호 규모로 예정된 신도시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 2029년 또는 2030년까지 하락 전망하는 분도 많이 계시다는 부분이죠. 당연히 신도시 입주는요, 주변 지역의 공급 부담으로 작용됩니다. 하지만 늘 그랬다는 건 아니에요. 자, 위례나 미사지구 입주했을 때 기준금리가 1.25% 상황이었습니다. 일시적인 전세값 약세는 만들었지만 그것이 매매 가격의 큰 폭의 하락세로 이끌지는 못했다는 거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왜? 전세대출 금리 하락에 신축 아파트 전세 수요가 폭증했기 때문이죠. 과거 1만 5천 원 규모의 강동구 입주 물량 기억나시죠? 헬리오시티처럼 큰 충격을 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잠잠하게 입주 시작과 동시에 원래 오히려 전세 가격이 상승한 케이스입니다. 무려 1만 5천 호가 그 역사 주변으로 몰렸음에도 불구하고 큰 이슈가 없었다는 거죠. 왜냐? 기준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1.75에서 1.25%로 낮아지니까 전세대출금리가 낮아졌고 그에 따라서 전세 수요가 폭증을 했다는 부분이죠. 3기 신도시 입주 영향은요, 그 시기에 기준금리 수준에 달려 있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3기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입주할 것으로 예상되는 2027년의 기준금리는 현재 알 수 없다는 부분이죠. 또한 공급 계획도 세부적으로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번 김포한강 2 신도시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인 공공택지 지정 규모가 70만 호에 이릅니다. 이거 한꺼번에 쏟아지면 어떨까 굉장히 공포에 사로잡힐 만하죠. 근데 최근 신도시 사업 시행사들은요, 토지를 장기간 분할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2006년 10월에 지정된 검단 신도시는요, 2010년 1월에 첫 분양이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12년이 지난 시점 여전히 분양이 진행 중이죠. 1단계, 2단계, 3단계로 구역을 나눠서 장기간에 걸쳐서 공급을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동탄 2신도시 역시 동일합니다. 동탄 2신도시 2012년 5월에 첫 분양이 진행이 됐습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분양 중이죠. 여기도 구역을 나눠서 지역별로 다른 시기에 공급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사업 시행사인 LH가요, 시장 수요에 맞게 주택 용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미분양이 널 정도로 절대 한꺼번에 쏟아붓지 않고 있다는 부분이죠. 충분히 비싼 가격에 팔릴 수준까지 나눠서 공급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래는 알 수 없어요. 앞으로 이 신도시 정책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것을 두려워서 내 집 마련을 장기적으로 미루는 것은 저희 가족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하락하는 집 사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게 두렵다면은요, 유난히 크게 하락하는 지역을 잡으시면 됩니다. 쇼킹부동산 서적 역전세대란에 내 집 마련에 필요한 모든 정보 모두 다 수록해 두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